오늘은 언제나 여행자들을 반기는 푸른 바다가 있고, 지나치는 작은 마을도 발길을 멈추게 만드는 아름다운 제주로 떠나봅니다. 제주도는 지금은 모두가 사랑하는 휴양지지만 천주교 신자들에게 이곳은 박해를 피해 떠난 삶과 죽음의 유배지이자 피로 물든 순교의 땅이기도 했습니다. 제주교구에서 구성한 여섯 개의 순례길이 있지만 제주도 첫 순례길은 성당도 소개하면서 발길 닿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제주의 척박한 땅에 내린 아픈 신앙의 흔적을 찾아 지금 출발해볼까요? 제주공항에서 서쪽 바다에 위치한 김대건 신부 제주표착 기념관 용수성지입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고국으로 돌아오기 위해 천팔백사십오 년 중국 상해항을 출발하셨는데요. 큰 폭풍우를 만나 표류하다가 용수리 해안으로 오게 되었고 배를 수리하기 위해 이곳에 머무셨다고 합니다. 제주 해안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 경치가 정말 아름다운 성지이기도 합니다. 제주 바다를 배경으로 우뚝 선 하얀 성당은 김대건 신부님이 사제서품을 받은 상해 김가항 성당을 닮아 있습니다. 성지 정원에는 당시 신부님이 타고 오셨던 라파엘호가 있는데요. 전문가의 고증을 통해 실제 크기로 복원한 모형이라고 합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중국에서 사제품을 받고 사제로서 처음 발을 디딘 곳이 바로 여기이고 첫미사가 봉헌된 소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용수 지역에 유독 신부님 수녀님이 되신 분이 많으시다고 합니다. 제주 땅을 밟은 신부님의 역사가 인연이 되어 하느님이 이 땅에 주신 선물은 아닐까요? 제주도에 오시면 꼭 들리셔서 김대건 신부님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시돌 순례길은 용수성지에서 제주 중산간 방향으로 올라오시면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 번은 들어보셨을 이시돌 목장이 있는 곳입니다. 가난한 도민들을 위해 평생을 바친 임피제 신부님의 헌신이 깃든 곳이죠. 영혼의 쉼터라 불리는 세미 은총의 동산으로 가면 예수님의 탄생부터 최후의 만찬까지 예수님의 생애가 담긴 실물 크기의 조각상이 있습니다.
그 뒤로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묵주이기도 호수가 보입니다. 잔잔한 호숫가에서 거닐며 성모님을 향한 기도를 드리다 보면 마음속 묵직한 짐들이 조금씩 비워집니다. 이시돌길 여정의 마지막, 성클라라 수도원 안에 위치한 금악성당에 가보았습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의 이야기가 담긴 다미아노 십자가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조용히 머물며 프란치스코 성인과 클라라 성녀 두 분의 삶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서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정난주 마리아 묘가 있는 대정성지입니다. 이곳에는 다산 정약용의 조카이자 황사영 알렉시오의 부인인 정난주 마리아의 이야기가 있는 곳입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남편을 잃고 두 살 난 아들과 함께 제주도로 유배된 그녀는 광비의 신분이 되어 평생을 이곳에서 보냈습니다. 성지 입구 아기 예수님을 안은 성모상을 마주하니 아들을 추자도 갯바위에 두고 떠나야 했던 어머니의 슬픔이 느껴집니다. 정마리아는 제주가 맞이한 첫 번째 신앙인이라고 기록되는데요. 피 흘려 순교하지 않았어도 천주교를 지켰고 제주에서 신앙인으로 삶을 살았기에 백색 순교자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못다한 사랑, 하늘에서는 아들과 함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남쪽으로 내려가 서귀포 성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서귀포 성당의 역사는 그 지역의 신앙의 뿌리 하논성당 길로 이어집니다. 천구백 년 설립된 산남 지역 최초의 본당 하논성당터는 유서 깊은 사적지이자 올레길을 걷는 여행자에게는 은행나무 명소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좁은 내리막길을 따라 내려가며 정말 이런 곳에 성당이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처음 이곳은 스무 명의 신자로 시작된 공소였다고 합니다. 네 칸의 초가집을 구입하여 성당을 짓기 시작하였고 천구백 년 드디어 산남 지역 최초의 하논 성당이 설립됩니다. 하논 성당은 천구백이 년 칠월 장소를 이전하고 이름을 홍로본당으로 바꾸게 됩니다. 홍로본당 자리인 이곳은 지금은 피정의 공간이 된 면형의 집입니다. 제주 느낌 물씬 나는 이국적 정원을 들어서면 마주 보이는 이백사십 년 된 녹나무가 성당의 오랜 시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한켠에는 일본에서 건너와 신부님과 제주 주민들이 함께 키워온 온주밀감 나무가 있습니다. 백팔 년 된 가장 오래된 나무는 이천십구 년에 생명을 다했고 이를 기리기 위해 성당 입구에 전시해 놓았다고 합니다. 명형의 집 성당으로 내려가는 길은 카타콤바, 지하 무덤으로 가는 길을 표현했고 세속을 떠나 성스러운 공간으로 향하는 분리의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제주도 지도를 형상화한 제대와 한복 입은 예수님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하논성당으로 시작하여 홍로성당을 거쳐 천구백삼십칠 년 지금의 이 자리에 정착한 서귀포 성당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당에 올라가셔서 면면이 이어져 온 서귀포 신앙의 역사를 기억하며 머물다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해안을 따라 동쪽으로 가면 제주에 오면 꼭 보고 가셔야 할 성당을 만날 수 있는데요. 성산포 성당입니다. 성당을 들어서면 성당 건물 너머 멀리 성산 일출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제주의 바람을 배려해 비교적 낮게 지어진 성당은 주홍빛 기와지붕과 단순한 벽면이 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당에서 일출봉이 보이는 쪽으로 걸음을 옮기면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 매개동산을 만납니다. 이곳은 군대에서 돌아오지 못한 둘째 아들을 평생 그리워하다 돌아가신 어느 어머니의 뜻을 기려 이천팔 년 가족들이 기증하여 조성된 정원입니다. 이 길을 걸으면서 평생을 아들을 마음에 품고 힘드셨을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산포 성당은 가는 곳마다 성산 일출봉이 보이고 아름다운 소나무 연못과 수로가 이어져 또 하나의 새로운 정원에 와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른 아침 새벽 미사에 오신다면 성당을 찾는 우리들에게 주신 하느님의 선물, 아름다운 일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순례길의 마지막 황사평 성지입니다. 제주의 아픈 역사가 응축된 황사평 성지는 천구백일 년 신축교환으로 희생된 수많은 신자의 넋이 잠든 곳입니다. 천구백일 년 당시 제주는 정부의 과도한 조세 수탈과 일부 천주교 신자들이 토속 신앙을 배척하면서 다른 도민들과 갈등이 생깁니다. 이 일련의 사건들이 원인이 되어 제주 대정 출신 이재수를 우두머리로 하는 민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민군들은 황사평에 주둔했다가 그곳에 피신해 있던 천주교 신자들을 학살하게 되는데 이 사건이 천구백일 년 일어난 신축교환입니다. 황사평 성지 안에는 관덕정 앞에 방치되었던 이름 없는 신자들을 정성껏 모신 합장묘와 제주의 첫 순교자 김기량 펠릭스 베드로의 순교비가 있습니다. 신축교환 백이십 주년을 맞아 세워진 화해의 탑은 과거의 비극을 딛고 도민과 신자가 영원히 하나 되기를 바라는 제주의 다짐입니다.
성지 곳곳에 마련된 기도길을 걸으며 아픈 역사를 사랑으로 승화시킨 이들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누군가에게 제주는 휴식의 섬이겠지만 우리 순례자들에게 제주는 삶으로 신앙을 증명한 선조들의 숨결을 만나는 은총의 섬입니다. 여러분도 일상의 짐이 무거울 때 제주의 이 길을 걸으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각각의 제주편은 테마가 있는 여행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